하고 빨리 와, 빨리.
뭐, 또 어디 가는데?
집에 가야지 이제.
아, 저 이제 집에 가야지.
여기, 여기서 살 순 없잖아.
가, 집 가. 집을 산더라도 집 가.
예.
아,
진짜 노답. 이게 이렇게 차원 이동할 때 조금씩 멀미가 걸려요.
아, 아우, 잠깐만. 으, 오늘 먹은 감, 오, 오늘 먹은 뭔가.
그, 그 호박귀신님 그거, 그거 하나 줘보세요. 그, 네, 그거. 요거, 요거.
아, 이거, 이겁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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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드리고, 어, 보너스로 이 감자 블럭 있죠, 여기.
예.
감자 블럭은 몇 개만 있으니까 감자 농사 더 열심히 해가지고 포탈은 알아서 만드세요.
어? 일반에?
아, 예.
알겠죠?
언제 들어왔대? 어,
예.
포켓아 너는 언제 들어올 수 있는 거야?
가, 가라고요?
응. 계약 끝났으면 가야지. 돈 내고 가면 돼, 돈.
아, 돈 내고 가야지. 진짜 정 없다, 여기.
돈, 돈, 돈! 돈!
돈이요?
응.
응? 너는 언제 들, 응?
아, 제가 돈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학원.
주면은 감자도 때릴 거야.
학원 어쩔 수가 없네, 학원이라서.
그는 말이 야, 야, 일단
헤헤, 나 학원 안 다니지롱.
내가 집 찾고 있으니까.
오케이.
일단 집에 가. 그러고 계좌로 쏴.
흠.
내가 입사 바지를 줄게.
아, 뭐야 이거 냄새나게.
토스에 토스.
아, 나 진짜.
아, 뭐 하지?
신할기야.
아, 나 진짜 대단하. 야, 우리 예, 네.
야, 부럽지? 헐.
어.
우리 뭐 할까?
아이고, 그 이십 년 살면서 아이고 이 계단 신는 너무 질린다 질려. 빨리 돈 많이 벌어서 어, 독립 먹으러 가야겠다.
아, 오케이, 빠르게 해놓을게. 자, 어디 있노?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아이,
이거 아닌가?
아, 저번에 어, 과금을 해서 내가 어, 이거 이거 포탈 내가 이거 어, 감자를 어, 이거 해가지고 어, 감자 블록 만들어서 어, 이거 내가 이거 만들어서 어, 돈 많이 벌 거야 이제.
됐지, 이제? 이거 아니야? 이거 맞잖아. 흑교수님 안녕하세요.
어, 이제 갈 거야 나 이제. 어, 말리지 마.
왜? 왜 그래? 응, 다시 왔네.
음, 바지만 못 입어놓고 어, 거기 가?
<laughs>
토스 하라니까 토스.
나도 멀티해실 해볼까?
오, 어이구 돼지 안녕.
어, 저작권 안 돼, 안 돼, 안 돼. 무면허라 이분님 안녕하세요.
아, 잠깐, 나 그거 가방 같은 거 좀 챙겨와야 되는데. 이거 감자 가방 빨리 해주고 와야지.
그 짜장면 먹고 오늘 오늘 포켓몬고 플레, 플라이 지피에스다 계정. <laughs> 대단하다 너도. 그거 짜장면 시키면 단무지랑 닭강이랑 같이 나오잖아.
저기요.
단무지 먹고 있지.
거기
얼마나 맛나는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잠들 야생. 여튼 얼마 전에 제가 시험이 끝나가지고 어이 뒤에 야, 야, 어, 얘랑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어, 예, 선배.
하이.
야, 빨리 가서 가자. 배고프다.
아, 근데 선배, 잠시만요.
왜,
과제가 안 끝날 것 같은데 어쩌죠?
에이, 아이고 좀 진작진작하지. 괜찮아. 내가 시간 많으니까 조금 기다려.
두 번째 폰.
아, 근데 진짜 시간이 안 날 것 같아서 그래요.
그래? 그러면 뭐 밥은 다음에 사줄게. 할 수 없지 뭐.
죄송해요.
<laughs>
저 때문에 기다렸는데.
이상한데 왜? 음, 좀 이상하네. 네, 괜찮아. 절대 배가 고프지 않았다는 거는 절대 거짓말인데. 어, 일단 과제가 중요하지 뭐.
아.
네.
<coughs>
다음에 봐요, 선배.
네, 수고.
아, 맞지.
하나라도 먹어야지 밥. 에이. 아, 오늘 점심은 또 뭐 먹냐.
누가 제 방송 좀 와주세요. 아무도. 에이그, 나보다 인기 없네. 불쌍한 녀석.
어, 저기 멋있는 남성분!
야, 여자
원래 애들이란 나보다 인기 없네.
조심해 주실래요?
오타가 많다고?
조심해 주실 거냐고요?
볼까 한번.
뭐예요? 내 핸드폰 속 새로운 친구 인공지능.
아, 맞네.
뭐야? 디디유니 뚜니.
끄고 싶으면 그거 어떻게 하는 줄 알려줄까? 지금 이 차 각성 알지? 얘를 이거 소리 봐봐. 이거 소리가 있지? 이거 소리. 사운드 키는 것처럼 돼 있지? 그거를 클릭하고 확인 눌리면 돼. 그럼 이제 안 떠. 해봐봐 한번. 진짜야 이거. <clears throat> 그, 그, 그 소리 같은 거 있잖아, 키는 거. 그거 눌리고 확인 한번 눌려. 그럼 이제 돼. 맞지? 됐지?
화면과 마이크가 딱 뜨는데
야, 맞지?
아이콘을 딱 누르고
아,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말하면 뚜니가 자동으로
아이고, 저
가장 적절하더라고요.
되네.
발음이 조금 발음하기 좀 싫을 수가 있는데.
야, 이거 화면 맞추기 엄청 힘드네. 야, 어떡하냐.
야, 내 이어, 아, 내가 어저께 이어폰을 마지막으로 언제 썼는데?
안 썼는데.
어?
안 썼다고.
어저께 하루도 안 썼다.
가라고.
뭐 자꾸 네 방이다 여기.
오.
아니다 아이가. 니가 무슨 상관이야 백 킬로.
오. 오.
뭐?
뭐? 뭐야?
그 엄청 유명하신 분인데요. 네, 진짜 이게
자꾸 가라니 이 새끼가 돌았네. 네 방도 아니다 아이가.
가라. 왜 있으라?
아니.
있으라.
네, 이거 주세요, 그거.
네, 예, 예, 예.
어플 이거 어플 다운받아서 하면 되는 거죠?
네네네, 이거 가져야지.